안녕하세요. 좋은 글귀들을 찾아서 유튜브에 올리는 문장수집가입니다. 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문화입니다. 시작합니다. 인간 정신의 온갖 나태함에도 불구하고 문화는 진보한다. 볼테르. 문화상의 모든 위대한 시대는 정치적으로 몰락의 시기이다. 니체. 문화의 가치를 소중히 하는 사람이라면 평화주의자가 아닐 수 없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가장 강하고 폭력적인 징후는 언제나 문화 수준이 가장 낮은 곳에서 보게 될 것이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 문화의 태양이 낮게 떠 있으면 난쟁이조차 긴 그림자를 던진다. 칼 클라우스. 문화인이 평등의 진정한 시도이다. 매튜 아놀드. 문화는 언어의 조건이며 동시에 그 산물이다. 제이 듀이. 문화는 그 자체의 분석을 시작하기 이전에 만개한다. 알프리드 노스 화이트헤드. 인간에겐 문화 속에 산다는 것이 행복하다는 생각은 아마 들지 않을 것이다. 프로이트. 문화를 역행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세계에는 청년이 있기 때문이다. 에이치 에이 켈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